요이땅 부동산 화이팅!
파이팅! <laughs>
안녕하세요. 요이땅언니입니다. 오늘은 오페라센텀파크 서한이다음에 방문했습니다. 오페라센텀파크 서한이다음은 대구시 북구 고성동 삼가 일원에 위치하고 있고요. 총 사백십칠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페라 신주거타운과 침산생활권 중심에 위치하여 우수한 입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럼 세대 내부를 보러 가겠습니다. 여기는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A타입입니다.
이제 이게 양쪽으로 신발장이 이렇게 있고요. 안에 팬트리는 없고 그 대신에 깊은 선반을 마련해서 조금 활용도를 더한 것 같습니다.
여기는 공용 욕실입니다. 전체적으로 은은한 그레이톤으로 연출했고요. 한쪽 벽면에는 포인트를 줘서 좀 더 세련되게 연출을 했습니다. 공용 욕실로 욕조를 설치했고요. 밑에까지 수납할 수 있도록 공간을 만들었네요. 다음은 자녀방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첫 번째 자녀방이고요. 여기에 붙박이장이 이렇게 설치되어져 있어요. 붙박이장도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마련되어져 있죠. 자녀방에도 창문을 좀 와이드하게 만들어놔서 개방감까지 보실 수가 있고, 여기가 이제 신오페라 주거지가 형성되는 곳이 바로 남쪽 방향으로 있어요.
근데 나는 이게 되게 특이한 게 요 안전바를 근데 이걸 또 검은색으로 하니까 되게 포인트가 된다.
어떤 거? 이 음.
또 남, 남다른 색깔인데 이것도 실버보다는 훨씬 더 예쁜 느낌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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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저, 저 페인트 회색깔이랑 요거 난간이랑 좀 이렇게 깔맞춤한 느낌?
톤앤톤.
Tone and tone. 그리고 여기도 거실 넘어오는 벽면에도 벽지가 아니라 이렇게 좀 고급 마감을 사용을 해서 전체적으로 분위기를 고급지게 만든 것 같습니다.
여기 딱 그림 걸면 정말 예쁘겠다. 미술관 같은 느낌으로.
맞아요. 여기 조명이 안 켜지나?
아, 켜진단다 아직.
맞아요. 여기는 붙박이장이 따로 없고요. 저기 첫 번째 자녀방이랑 두 번째 자녀방이랑 사이즈가 동일하게 나왔습니다.
아, 둘 다 크다.
음, 방은 크게 나온 것 같아요.
음. 창도 진짜 둘 다 넓게 다 나와 있네.
맞아요. 와이드해서 진짜 전체적으로 좀 개방감이 있고 저쪽으로 이제 다 트여져 있는 개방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 여기는 이제 거실이고요. 지금 보시면 여기가 위에 정등이 서한에서 특허를 받은 정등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한글, 기역, 디귿, 미음, 자음을 형상화해서 만든 정등이라고 합니다.
오, 어쨌든 되게 포인트 되면서 예쁘더라.
맞죠? 좀 유니크하지 않아요?
음, 맞아.
전체적으로? 그리고 곳곳에 지금 보시면 여기도 우물천정형으로 간접 조명이 다 설치되어져 있어요. 이런 전등은 진짜 저 처음 본 것 같아요.
나도.
맞죠?
음. 그냥 일반적인 내 메모 막 이런 거.
이게 맞아요. 이게 주등도 있고 간접등이 있어서 간접등도 켤 수도 있고 별도로 주등도 켤 수도 있고 이게 조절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켤 수도 있고 지금 보면은 끄면은 이렇게 간접등만 나오고.
음,
음. 요새 이런 식으로 아파트가 많이 만드는 것 같아요. 좀 뭔가 붓으로 뿌린 느낌 같지 않아요? 이렇게? 쓱. 어때요?
그냥 대리석 느낌.
저는 보통 패턴이 이게 뭔가 붓으로 막 그린 한국의 좀 그림 같은 그런 아트 월 느낌이 나요. 또 아트 월도 좀 고급지게 해놨다는 느낌이 전체적으로 드는 것 같습니다. 유리가 약간 살짝 뭐 패턴? 어두운 뭐라고 해야 되나?
썬텐 된 것 같은데
어, 뭔가 어둡게 유리가 들어가 있어요.
약간 파란 느낌이라서 좀 꽤, 뭔가 특이하다 이것도.
맞아요. 음. 안경에 안경처럼
색안경.
그런 태양이 싫어. 누군가 날 알아보.
약간 안경의 색깔을 입힌 듯한 약간 그런 느낌이 듭니다.
어, 맞아.
어, 보통 알파룸이 나오는데 여기는 지금 알파룸 별도의 창고 팬트리까지 이렇게 옵션으로 만들어 놓았어요.
아, 이거 옵션이에요, 여기.
네, 이게 다 시스템 선반이 높낮이 조절이 가능해서 이제 원하시는 대로 맞게 사용을 하시면 되고, 유리도어도 좀 개방감이 좋은 투명색 유리도어를 설치를 해서 조금 더 개방감 있게 연출을 했습니다.
음,
지금 유리도어로 설치를 했네요. 그대로 서재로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놀이방으로 꾸미셔도 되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도 똑같이 이게 디귿자형 동선으로 배치되어져 있고, 요새 나오는 대부분의 아파트들이 다 디귿자 형태로 배치가 되어져 있어요. 창문이 이렇게 있어서 이제 맞통풍 효과 유리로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음.
네, 그래서 조금 고급진 느낌도 더 드는 것 같아요.
여기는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은 같은 평형 대비 확실히 넓게 나온 편이었고요. 알파룸 사이즈와 비슷한 크기로 나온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안방입니다. 안방은 삼 점 육, 삼 점 육 크기로 넉넉한 사이즈를 확보를 했고요. 조명도 주등과 간접 조명으로 은은하게 연출을 했습니다. 여기로 빨래를 널 수 있는 발코니 공간이 확보되어져 있고요. 한쪽 벽면에는 샤워건이 있어서 청소를 하거나 화분을 키우기에 용이한 것 같습니다. 여기는 파우더룸입니다. 현재 간접 조명 시공이 덜 된 상태이고요. 거울 뒤쪽으로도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상판은 화이트 톤으로 고급지고 깨끗한 느낌이 드네요. 부부 욕실은 그레이 톤과 베이지 톤으로 연출했고요. 수납형 해바라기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도 수납하기에 넉넉한 공간이었습니다.
네, 오늘 집주인분 모셨고요. 오늘 소감 한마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오페라센텀파크 서한이다음을 고르게 된 계기가 어떤 이유 때문에 선택을 하게 됐는지.
교통이 좋아서 했어요.
근처에 지하철역도 가깝고 옆에 디지브파크 운동하기도 좋고 그 다음에 시내도 가깝고 백화점도 가깝고 이마트도 가깝고 영화관도 가깝고 다 가까워요.
생활 인프라가 잘 되어 있긴 하자.
맞아요. 저도 이거 주변으로 한번 둘러봤는데 침산 생활권이랑도 좀 굉장히 가까워서 생활하기에 너무 편리한 위치인 것 같더라고요. 집을 처음 봤는데 전체적으로 느낌이 어땠는지.
엄마 조용해서. 큰 하자도 없고 원래 스물다섯 평 살다가 서른세 평 사니까 더 넓어 보이고 지금 사는 집은 팬트리가 없는데 팬트리 있어서 좋아해요.
그러면 제일 마음에 드는 공간이 어디였어요? 오늘 딱 봤을 때.
아, 팬트리랑 알파룸이 제일 마음에 들고요. 그 다음에 안방 드레스룸도 마음에 들어요.
팬들이 봤을 때 공간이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잘 나왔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유리도어로 나왔기 때문에 좀 고급지고 깔끔하게 잘 나왔다는 저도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안방 드레스룸도 좀 크게 나온 느낌이 있어서 활용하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새 집에서 좋은 기운 많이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일단 파이팅!
안녕. 송사 화이팅!
조경이 아직 마무리가 덜 됐다고 하더라고요. 오늘 비 온다 했는데 다행히 비가 안 오네.
근데 먹구름 엄청 꼈는데?
음. 아까 올 때 비가 좀 오는 것 같던데 지금은 좀 많이 그쳤다. 여기도 뭔가 포토스처럼 잘 돼 있다. 아니, 잘 나와, 사진이?
아니, 네가 폭포를 다 가렸어. 네 몸뚱이가. 아, 길이 좋아.
넌 좋아? <laughs> 기린은 너 안 좋아해.
시민 노장인가?
뭐야? 맞아요. 시민운동장 이름이 바뀌었어요. 대구 복합스포츠센터 타운. 여기 바로 연결이 되네, 이렇게.
오, 그러네.
가깝다. 여기 바로 옛 시민운동장, 뭐 대구 복합 스포츠센터.
가자. <laughs>
<laughs> 여기가 이제 밤 되면 핫플이 되는 그곳. 밤 되면 사람 진짜 많아요, 여기. 그래서 요새 여기 핫플도 진짜 많더라고요.
우리가 좀 이른 시간에 와서 그런지 조용하다.
음, 음, 음.